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도 우리 역사 속의 범죄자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는데요. 어, 그 열한 번째 주인공은 우리나라 최초의 연, 여성 연쇄살인마라고 불리는 김선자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수많은 연쇄 살인마들이 있었죠. 근데 그 중에서도 최초의 여성 연쇄살인마라고 불리는 인물이 바로 김선자입니다. 우리가 연쇄살인범 혹은 사이코패스 살인범들에 대해서 경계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이들은 범행 대상을 가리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이 전혀 낯선 사람을 그 범행 대상으로 삼는 경우도 있지만 자신과 가까운 주변의 가족, 친척, 지인 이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삼기도 합니다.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계곡에서 남편을 익사시켰던 이은해의 경우나 전 남편을 살해하고 시체조차 찾지 못하게 말 그대로 분해해버렸던 고유정처럼 말이죠. 오늘 이야기할 연쇄살인범이 여성이다 보니까 여성 범죄자들을 예로 들었는데, 사실 이런 범죄자들을 성별로 구분하는 것에는 별로 큰 의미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사람이 바로 김선자라는 인물입니다. 엠비씨 뉴스데스크의 어, 자료사진을 가져와 봤고요. 천구백삼십구 년 예, 네, 태어나서 남들처럼 결혼을 해서 가정을 꾸리고 평범하게 잘 살아가고 있던 김선자는요, 아들도 세 명이나 낳아서 키우던 아주 평범한 가정주부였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사이코패스 본능이 깨어나기 시작을 하죠. 카바레를 출입하고 도박을 시작하면서 점차 빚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주변에 이 사람 저 사람에게 돈을 빌리기 시작했던 김선자는 채권단을 살해해서 자신의 빚을 없애버리자라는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꾸, 자꾸 자신의 어떤 빚이 쌓이고 늘어나니까 이걸 해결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내가 돈을 벌어서 갚는 게 아니라 나한테 돈을 빌려줬던 사람들을 죽이자, 이런 의식의 흐름으로 갔다는 거죠. 이런 게 바로 사이코패스예요. 다음은 그녀가 벌인 범죄 행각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우선 천구백팔십육 년 시월 삼십일일 신당동의 한 목욕탕 탈의실에서 사십 대 여성 김씨가 심한 경련과 함께 거품을 물고 쓰러졌고요. 응급실로 옮겨졌지만 사망하게 됩니다. 경찰은 당시 현장에 있던 인물 모두를 조사했지만 특별한 혐의점을 찾지 못했고요. 다만 가족들에게 이웃집 여자인 김선자와 아침에 목욕을 나갔다라는 진술, 그리고 차고 있던 반지와 목걸이가 사라진 듯하다라는 진술, 이렇게 두 가지 이야기를 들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 개월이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사월 사일 한 시내버스에서 오십 대 여성 전 씨가 마찬가지로 전신에 심한 경련, 경련을 일으키며 쓰러졌고요. 응급실로 옮겨졌지만 사망하게 됩니다. 경찰은 조사 결과 목욕탕 사건에서 조사받은, 조사를 받은 적이 있었던 김선자와 같은 계모임에 가입한 적이 있는 계원이라는 사실을 밝혀냅니다. 하지만, 어, 단순히 같은 계모임이었다 라고 해서 뭐 어떤 혀-, 특별한 혐의점이 있다, 의, 의심이 간다, 뭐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건 증거가 될 수 없었기 때문에 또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이월 십일에는 김선자가 자신에게 백이십만 원을 빌려주었던 사십 대 여성 김씨에게 불광동에 가면 자신이 받을 돈이 있으니까 거기에 함께 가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김씨는 김선자와 함께 불광동에 가요. 그런데 돈을 받기 위해 함께 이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돈을 주어야 되는 채무자는 나타나질 않았고 김선자가 준 율무차를 마셨는데 계속 구토가 나오던 거죠. 그래서 다시 집으로 빨리 돌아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김선자가 같이 택시에 타요. 그런데 이 김씨는 이 김선자가 의심스러웠어요. 일단 만나기로 했다는데 사람도 안 나왔죠. 그리고 김선자가 준 율무차를 조금 마셨더니 계속 속이 부대끼면서 구토가 나와요. 그래서 뭔가 좀 이건 이상하다라고 생각해서 김선자가 다시 음료수를 사오겠다라고 그러면서 택시에서 남, 잠깐 내린 사이에 택시 기사한테 우리 그냥 빨리 가자 라고 출발을 시켜요. 그래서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이십칠일 김선자는 범행 대상을 가족으로 변경하게 됩니다. 칠십삼 세였던 아버지 김씨와 그녀가 친척의 환갑 잔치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서 돌아오는 길에 시외버스를 탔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져서 사망을 한 거예요.
이 사건의 경우에도 김선자가 준 건강 음료를 마셨다라는 점이 의심이 되기는 하는데 화장된 유골에서 독살의 증거를 찾을 수는 없었죠. 이미 뼈까지 다 가루로 만들어서 화장을 한 거잖아요. 불태워버렸잖아요. 그래서 특별한 어떤 뭐 독성 물질 이런 걸 찾지 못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다시 한 달 뒤였던 사월 이십구일 김선자의 동생 김씨도 아버지와 같이 돌연사를 당하게 되는데요. 독극물 검사를 거치지 않아서 그냥 심장마비로 처리가 됩니다. 하지만 동생 역시 김선자에게 천만 원의 돈을 빌려준 상태였고요. 버스에서 쓰러진 동생을 이 다른 청년들이 도와줘서 그 청년들과 함께 병원에 데려갔는데 김선자는 큰 병으로, 큰 병원으로 옮겨야 합니다라는 병원 측의 말에 어, 이 여자 내가 모르는 여자예요. 나도 그냥 버스에서 쓰러진 사람을 데려온 것뿐이에요. 라고 안면 몰수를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여동생을 무시하고 여동생의 핸드복을 몰-, 핸드백을 몰래 훔쳐서 도주를 했고요. 거기에서 그친 게 아니라 아예 여동생의 집에 가서 금품까지 훔쳐 나옵니다. 자, 그리고 천구백구십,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팔일 한 버스에서 사십 대 여성 손씨가 갑작스러운 호흡곤란과 경련, 구토 등으로 쓰러지게 됐고요. 병원으로 이송 도중에 사망을 합니다. 손씨 역시 집 계약금 명목으로 김선자에게 사백팔십사만 원을 빌려준 상태였던 것이죠. 자, 이처럼 팔팔 올림픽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연쇄 독살 사건이 일어나니까 경찰은 물론 정부에서도 난리가 나게 됩니다. 경찰들은 버스에서 사망한 손씨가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 십이촌 올케벌이었던 김선자였다라는 사실을 파악하게 됐고요. 바로 김선자를 구월 이일 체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 화장해서 어쩔 수 없었던 사람들은 빼고 매장되었던 네 명의 시체를 부검을 하고요. 이중 세 구에서 청산가리 성분, 시안화칼륨이라고 하죠. 청산가리 성분을 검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나머지 한 구는 너무 오래돼서 부패한 탓에 독극물 성분을 찾지는 못했다고 해요. 경찰은 여경들을 대동해서 그녀의 몸을 수색했고요.
특히나 피해자의 집을, 어, 아, 김선자의 집을 수색하면서 피해자들의 소유물이었던 다이아몬드 반지, 수표, 통장 이런 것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뭐겠어요? 독살에 쓰인 그 물질, 시아나칼륨, 청산가리 이거죠. 이건 어디서 발견이 됐느냐? 바로 화장실에서 발견이 되는데요. 압수수색에 나갔던 경찰 한 명이 이 갑자기 난 좀 볼일을, 그러니까 화장실을 좀 보려고 들어갔다가 일본식 가옥의 나무 기둥에 이 작은 구멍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화장실에 앉아 있다 보니까 어, 저기 뭔가 구멍이 있네? 라는 것을 발견해요. 그리고 나서 그 안을 살펴보니까 돌돌 만 신문 뭉치가 나오게 돼요. 그리고 그 신문 뭉치 안에 바로 밤알 크기의 청산가리 덩어리가 숨어 있어, 숨겨져 있었던 겁니다. 알고 보니까 김선자가 화공약품 회사에 다니던 친정 조카에게 꿩 잡겠다라고 하면서 구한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뭐 지금도 꿩고기를 파는 데가 있기는 하다고 들었는데 어쨌든 이 팔십 년대만 해도 꿩고기를 막 식당에서도 팔고 그랬어요. 그래서 잡아서 먹기도 하고. 그러니까 이걸 잡아 이런 꿩을 잡겠다라는 핑계를 대고 이 친정 조카에게 구입을 한 거죠. 이게 당시 김선자의 집안에서 찾아냈던 청산가리입니다. 엠비씨 뉴스데스크 자료 사진이고요. 결국 천구백구십팔 년 사십구 세의 나이로 검거된 김선자는 우리나라의 서양 법과학이 도입한 이후에 검거된 최초의 여성 연쇄살인범으로 기록이 됐고요. 구 년 뒤인 천구백구십칠 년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이 김선자에 대한 내용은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사일 엠비씨 심야괴담회에서도 방송되기도 했습니다. 자, 엠비씨 심야괴담회의 캡처 사진이었고요. 어떻게 하더라도 일반인인 우리가 연쇄살인범, 특히나 사이코패스와 같은 종속을 이해한다거나 공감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 사람의 생명을 단순한 도구나 수단으로 인식하는 그들의 정신세계는 도무지 불가해한 그들만의 리그라고 할 수 있겠죠.
대부분의 연쇄살인범처럼 자신의 쾌락 혹은 성적인 욕구 혹은 또 사회에 대한 삐뚤어진 분노 이런 것들도 무섭지만요. 김선자처럼 단순히 금전적인 이득을 위해서 지인은 물론이고 지인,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은 물론이고 아버지와 동생, 친인척까지 독극물로 살해하는 이런 끔찍한 형태 역시 우리의 어떤 상식을 벗어나는 일이 아닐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사회를 살아가면서 주변인들을 끊임없이 계속 경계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는 이런 범죄는 결국 우리 사회 구성원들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불신하고 사람을 사람이 아닌 도구나 수단으로 여기는 그런 인식들, 그런 인식들이 지금 정상적인 사람들 사이에도 조금씩 번져나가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점차 지금 사이코패스가 되어가는 게 아닐까라는 불안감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김선자에 대한 내용으로 역사 속의 범죄 그리고 범죄자들에 대한 내용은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범죄자에 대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만족스러, 만족스럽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